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라고 하는 소제목 가지고 자, 오늘도 네 번째 코너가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살다 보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닥치게 되는 일들이 있죠. 왜? 우리는 반복된 시간, 반복된 생활 속에 살아가다 보니까 습관이 되고, 근데 그 습관도 좋은 습관이 있는가 하면 잘못된 나쁜 습관이 있다는 거 아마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는, 저는 이렇게 한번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익숙함의 함정. 우리는 어떻게 보게 되면 반복되는 습관 속에서 그것이 나에게 아예 딱 박혀버리게 되면, 예를 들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담배라는 것도 그거 얼마나 씁니까? 근데 나중에 맛들리면 그거 없이면 함정에 빠진 거잖아요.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좋은 함정과 나쁜 함정이 있다라고 저는 쉽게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태어나 죽을 때까지 하루의 반복, 하루의 일과의 반복으로 하루가 삼십 일 지나면 한 달, 한 달이 열두 번 지나면 일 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칠십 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오늘 죽었다 하게 되면 몇 평생을 살다가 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을 한번 조금 되짚어 봅시다. 그 긴 평생이 어떤 이는 백 년을 살았다 할지라도, 아니 어떤 사람은 뭐 오십 년을 살았다 할지라도 결국은 무엇의 반복이었습니까? 하루의 반복이에요. 근데 하루에는 반드시 일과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과는 정해진 일과가 있고 정해지지 않은 예외적인 일과라는 것이 있는데, 아무튼 그 모든 것들은 반복하다 보면 습관이 돼요. 저는 이제 건강에 대해서 늘 이야기하다 보니까 모든 문제, 즉 우리 몸의 모든 질병은 대부분 습관 속에서 만들어졌되, 잘못된 습관은 병으로, 올바른 습관은 건강으로. 이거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얘기잖아요. 이게 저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우리가 익숙함의 함정에 빠지더라도 이왕이면 좋은 습관 쪽으로 좀 빠집시다. 오늘 그래서 익숙함의 함정이라고 하는 주제를 잡은 이유도 우리가 좋은 익숙함에 빠집시다 라고 하는 여러분들에게 부탁과 권유를 생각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주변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 소제목이 그러니까 멋 모르고, 아니면 나는 원치 않았지만 다른 그 어떤 경우에 의해서 우리가 살다 보게 되면 다른 경우에 의해서 오는 그 함정도 있습니다. 나는 선한 뜻으로 선한 사역으로 열심히 살아가려고 마음먹고 있는데 아주 못된 사람을 만났어요. 근데 그 사람이 언변의 달인이라고 한번 봅시다. 근데 그 사람이 그 언변이 좋은 쪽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못된 쪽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 가운데 아주 여러분들이 대표적인 사례가 있죠. 가스라이팅이라는 거 아마 아실 겁니다. 가스라이팅을 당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나는 뜻하지 않게 상대방으로 하여금 어떠한 의도적인 뜻에 의해서 내가 그를 갖다가 그 생각에 나의 생각에 끌려가도록 잡혀버리도록, 이것을 우리는 가스라이팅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보면 그 일을 나도 모르게 반복하게 돼요. 뭐 하게 됩니까? 습관이 되잖아요. 습관이 되면 뭐라 합니까? 익숙해진 다음에 습관이 되잖아요. 근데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좋은, 올바른, 선한, 착한 습관이 아니라 그렇지 아니한 습관 속에서 무언가 내 스스로가 가스라이팅을 당했다. 얼마나 안타까우며 얼마나 그것이 어렵고 불쌍한 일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요즘 주변에 뉴스에서 저는 주로 그런 걸 봤는데 가스라이팅을 당하여 정말 그 어른이 한 아이만도 못하게 그렇게 당하고 있는 현실. 근데 그 가스라이팅은 여자분들이 또 의외로 그렇게 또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사례를 제가 또한 보았습니다. 자, 우리 믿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우린 적어도 이렇게 한번 비교해 봅시다. 내가 누구를 전도해야 돼요. 우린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전도 대상을 놓고 뭐 합니까? 그 사람이 홍길동이라고 칩시다. 그 이름 놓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그 이름을 놓고 기도할 때 그 기도는 우선 하나님의 귀한 뜻을 받들어 우리가 무엇하러 나가는 겁니까? 사명자로, 감당자로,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럴 때 그 사람을 만났어요. 그러면 이렇게 표현하기엔 조금 그렇지만 한 번만 표현하겠습니다. 그 전도 대상자를 내가 적어도 무엇할 수 있도록, 가스라이팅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표현해 분명히 잘못됐다고 얘기했어요. 그렇게 할 수 있는 나의 능력을 키워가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은 무엇입니까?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는데 바로 그 말 자체에 그 능력, 그 힘이 있다는 것을 보는데 우리는 반드시 이야기할 때 뭐하고 합니까? 저도 지금 요것이 한 이십 분 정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으로 찍고 있는데 잠깐 기도합니다. 익숙함의 함정을 놓고 지금 많은 이들에게 아름다운 사역을 위한, 아름다운 삶을 위한, 아름다운 복음 증거를 위한, 아니면 아름다운 가정의 생활을 위한, 또 아름다운 사회 저변에 내가 감당하고 있는, 그렇게 전하고 있을 때 이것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가능하면 이왕이면 아, 맞다. 익숙함의 함정을 이제는 좋은 쪽, 선한 쪽, 아름다운 쪽에 내가 익숙함 함정에 빠져버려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잠시 기도하고 말씀을 전합니다. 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적어도 내 개인, 내 한 사람의 삶의 인생을 놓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몇 년을 사셨다고요? 오십 년 사셨다고요? 아, 이쪽, 아, 육십 년 사셨다고요? 육십 평생? 한번 되돌아봅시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지금 현재 당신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주변을 비교한다는 좀 그렇지만 다른 사람과 한 번쯤은 견주어 봐야 합니다. 저쪽에 있는 육십 먹은 사람은 저렇게 살아왔구나. 그 가정을 보니까 참 다복한 가정이구나. 또 이쪽에 있는 사람을 보니까 육십 년을 살아왔는데 벌써 철장을 몇 번씩이나 갔다 온 사람이다. 비교되잖아요. 그럼 이제 중심으로 여러분 개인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근데 저는 지난 시간의 것을 놓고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지금 이 순간 현실이라는 것과 그리고 이 순간 이후에 내가 어떻게 변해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목적지와 그것을 이루기 위한 내 나름대로의 출발선에서의 제일 먼저 계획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계획이 있으려면 방법론이 따라가는데 그것을 내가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 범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안에서 또 내가 할 수 있되 게으름 부리지 않고 그리고 내가 끝까지 얼만큼 할 수 있는지 이것을 한순간에 다 이룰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일 차 계획, 이 차 계획, 삼 차 계획이라는 것도 세울 필요는 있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이 대목에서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하기 어려워요. 제가 그래서 요즘 만나는 사람들에게, 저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함께 뭔가 동역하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제가 진정 어린 부탁의 말씀으로 나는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갈 때 우리 혼자가 아니잖아요. 이제 이 방송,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혼자가 아님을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저와 함께 합시다. 동역합시다. 연락하십시오. 만납시다. 제가 맨발로 뛰어나가겠습니다. 제가 입버릇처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만나는 사람들에게 제가 부탁으로 꼭 말씀드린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고요? 우리는 서로가 주님의 나라 이를 때까지 이 땅에서 사명 감당하기까지에 반드시 당신과 나는 서로가 서로에게 선한 감시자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감시로 끝날 것이 아니라 겸손한 지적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동행의 그 끝에 우리 주님 나라 가기까지에 함께 갈 수 있도록 하는, 제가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부부지간에도 얘기하십시오. 여보, 당신 우리 이제 나와 함께 선한 감시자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뭘 어떻게 잘못하는지를, 그리고 내가 잘못하고 있을 때 잘못 부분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삐질까봐 얘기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지적. 제가 왜 겸손한 단어를 넣겠습니까? 겸손한 지적은 아름다운 지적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상대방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구나, 진정으로 위하고 있구나, 진정으로 바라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이 겸손한 지적이 아니겠습니까? 다 무엇하기 위하여? 다 잘 되기 위하여. 바로 결론, 익숙함의 함정에 빠집시다. 그렇게. 그런데 우리가 보통 주변을 보게 되면 익숙함의 함정하게 되면 첫 번째, 부정적인 이미지가 먼저 들어온다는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그걸 조금만 바꾸면 아름다운 익숙함의 함정에 우리는 서로가 빠질 수 있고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도 빠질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름다운 동행합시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몸의 육에 대한 건강은 제가 알아서 도와드린다니까요. 그리고 적어도 여러분들이 건강 외에 집안에, 직장에, 교회에, 이웃에 반복됨이 있지 않습니까? 그 반복됨은 반드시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어떠한 결과를 만들었냐에 따라서 나에게 자동적이라고 얘기하죠. 자연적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나도 모르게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린 그걸 뭐라고 합니까? 익숙해졌다는 거예요. 적어도 내가 그 정도 익숙해질 때까지 어떠한 익숙함으로, 어떠한 익숙함으로 간다고요? 바로 건강한, 아름다운, 화목한, 행복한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향해 갈 때 그 모두가 그 익숙함의 함정에 빠져가자는 얘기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함께 할 때에 우리가 하우바 동행운동, 제가 이제 아주 입버릇처럼 얘기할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한 건. 우리가 참여합시다. 하우바, 오늘 처음 들으신 분이 있을까 봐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 하, 하나님의 성전인, 우, 우리 몸, 바, 바로 합시다. 하우바 동행운동, 하우바 동행기도운동이 되는 것인데 그 이유는 뭐냐고요? 바로 지금 제가 이렇게 이 콘텐츠에 대한 걸 준비하고 말씀드린 우리가 함께 모여서 건강하도록 익숙해집시다.
복음 전하는데 부족하지 아니한 우리가 되도록 익숙합시다. 적어도 내 몸의 건강을 만들어 지켜가기 위해서는 방법이라는 걸 알아야 되잖아요. 아니, 하루아침에 뚜꺼덕 됩니까? 그런데 잘못된 익숙함에 의하여 잘못된 습관 속에 와서 좀 당뇨 왔잖아요. 혈압 문제 있잖아요. 아, 디스크도 있다면서요. 아니, 저쪽 분은 암이 걸렸다면서요. 왜 그 익숙함의 함을 그쪽 방향으로 만들었냐는 이야기예요. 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까지의 지난 시간 속의 모든 것은 되돌아볼 수 있는 거울로 두고 이 순간에 저와 함께 이 대화 속에서 뭔가를 찾고 만들어가야 할 나름대로의 열정이 생겼다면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꿔야 되잖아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꿀 수 있는 방법과 기회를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부탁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 쪽이라고요? 그거는 제가 하는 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생활 속에 다른 어떤 것이 있다고요? 부부간에 어떤 그 어려움이 있다고요? 아, 그거는 의논하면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아니, 저도 이제 칠십 평생을 다 살아왔어요. 부부간의 갈등이 왜 없었겠습니까? 싸움은 왜 안 해봤겠습니까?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다른 코너에서 제가 계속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나고 보니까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다라는 말에 성경 말씀이 그대로 와 닿았잖아요. 지금도. 그럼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반드시 우리는 이 순간에 이 결정을 해야 할 이 자리에서라도, 이걸 우리는 기회라고 합니다. 이런 기회는 글쎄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건방지다고 또 말씀하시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기회가 아니면 잡을 수 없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우연이요? 우연이란 없음을 제가 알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교통사고로 죽었다고요? 죄송합니다. 우연이라고요? 우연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가고 있다는 것은 나중에 지나보면 한결같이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런 걸 우리가 생각했을 때 우리는 반드시 뭘 찾아가야 할까요? 지금 이 순간에 이렇게 만남도 저의 얘기를 들을 수 있음도 이것이 무엇한 겁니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것도 저는 감히 말씀드리면서, 기회요? 뭐 어떤 사람 얘기하는데 죽을 때까지 세 번의 기회가 온다면서요? 근데 우리는 세 번의 기회가 아니라 매 순간이 기회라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아주 그냥 이 코너를 하면서 아주 입에 붙어 있는 게 있어요. 뭐냐고요? 죄송합니다. 부탁드립니다. 당부합니다. 이게 아주 입에 붙어 있다니까요. 저는 이렇게 호소를 해서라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아름다운 동행을 위한 거룩한 익숙함에 빠진다고 얘기합시다. 그냥 거룩한 익숙함에 빠질 수 있도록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당부와 부탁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가 익숙해졌다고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런데 익숙해지려고 한다고요? 그럼 빨리 만나야죠. 이미 익숙해졌다라고 했을 때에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잘못된 생활 습관에 의해서, 식습관에 의해서 당뇨가 왔다. 이미 당뇨라는 익숙함 속에 깊이 빠져버린 거예요, 그거는. 그럼 헤어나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저는 건강 쪽에 관계된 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쉽게 생각합시다. 특히 혈압, 당뇨 이 두 가지는 잘못된 생활 습관에서 왔다는 것은 의사들도 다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거는 잘못된 생활 습관 말로만 하지 마십시오. 뭐 해야 됩니까? 아니, 내가 바꿔야지. 의사가 바꿉니까 그걸? 그럼 내가 바꿀 때 중요한 건 내가 바꿀 때 그걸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이 시간에 그거 다 말씀드릴 수 없잖아요. 하지만 어떡합니까? 모든 건 방법이 다 있어요. 특히 우리 몸에 대한 것은 제가 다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얼마든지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은 누누이 다른 코너에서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내가 이 시점에서 지나간 시간을 되돌아보고 잘못된 것이 무엇인지 한번 되돌아봅시다. 그리고 이 순간 이 시간에 바로 한번 찾아봅시다. 그리고 이제 아름다운 익숙함에 빠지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 스스로가 결단해야 되고, 결단 가운데 첫 번째 해야 할 게 있는데 바로 뭘까요? 전화번호 나갑니다. 전화하십시다. 첫 번째 결단, 전화기 돌려야 되겠다. 물론 휴대폰 번호로 나가지만 일반 전화도 있지만 휴대폰 번호는 문자도 가능하니까요. 전화하기가 어렵다고요? 문자 하십시오. 제가 꼭 전화 드리겠습니다. 전국 어디서라도. 얼마 전에는 미국에서 한번 카톡이 왔더라고요. 제가 너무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전 세계의 실시간이요. 제가 요즘 만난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기존 방송, 지사, 지상파, 케이블 방송 같은 게 비용이 얼마나 많이 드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런데 유튜브 방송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하심 속에서 돈 안 들어요. 물론 여기 뭐 운영비 등등은 들지만, 그럴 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시간과 함께 만들어질 수 있다는 이것이 저에겐 얼마나 감사인지 모릅니다. 익숙함의 함정, 잘못된 함정으로 가지 맙시다.
다시 한번 끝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내가 겪고 있고 내가 현실 속에서 적어도 문제로 알고 있는 것들, 이미 나는 가정의 화목, 친구 간의 우애, 교회에서의 친절한 등등, 아 그거는 이미 익숙함에 좋은 함정에 빠진 거니까 아 그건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게 되면 반드시 하나 이상의 잘못된 함정에 내가 빠져 있다는 것은 찾을 수 있고 알 수 있습니다. 적어도 그것만이라도, 그것만큼은 우리가 꼭 바꿔갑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부탁드리는 내용으로, 익숙함의 함정, 우리가 아름다운 함정, 잘못된 함정 구분하시고 함께 아름다운 함정 속에서 다른 사람도 함께 하면서 주님의 복음 전하고 함께 어우려 합력해 선을 만들어가는 우리가 아름다운 동행을 만들기 위해서라도 참여하십시오. 그리고 불편한 또는 어려운 바로 앞서 찍은 난관 속에, 어둠 속에 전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우리가 함께하는 가운데 반드시 분명히 아름다운 동행 안으로 주님의 나를 향해 갈 수 있는 방법으로, 그리고 건강에 문제가 있다면 회복될 수 있도록 얼마든지 도울 수 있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